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화요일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으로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으로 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계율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팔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읽으시고 마지막 십칠 절은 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대인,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 가는 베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아멘. 말씀의 제목 다 함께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적극적 방어가 가능한 새로운 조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과 가정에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에스더서를 보면 어, 담임 목사님께서 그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어, 하만을 통해서 이 모르드개와 그리고 또 유다인들을 진멸하려는 악한 계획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모든 악한 계획들을 모르드개와 에스더와 또 유다인들의 기도와 순종을 통해서 무찌르시는 모습을 우리는 에스더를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살 길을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모습들을 우리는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해서 알아갈 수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그 가운데 어, 오늘 말씀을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의 그 계획 가운데 한 가지 조서를 내리게 됩니다. 그 조서는 무엇입니까? 모든 유대인들을 멸하라는 내용의 조서를 내리게 됩니다. 그 가운데 오늘 십일 절에 보면은 또 새로운 조서가 한 가지가 내려갑니다. 여기 십일 절 말씀에 처음에 보면 조서에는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것은 바로 에스더를 통한 새로운 조서를 내린 것을 명령합니다. 이 조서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라고 얘기합니다. 바로 이 유다인들을 멸하려는 사람들을 막을 수 있는 그 또 다른 새로운 조서를 내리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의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바로 첫 번째로는 우리 다 함께 한번 이렇게 한번 외쳐볼까요? 길을 여시는 하나님, 길을 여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오늘 십일 절 말씀을 통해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하여 그리고 많은 유다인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오히려 지키고 그들의 원수를 무찌를 수 있는 상황까지 이룰 수 있게 하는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우리에게도 유다인들과 같이 그리고 모르드개와 에스더와 같이 여러 가지 어려움의 길에 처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삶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영적인 어려움에 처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난 가운데 처할 때도 있고 영적인 공격 가운데 우리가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오늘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조서를 내려주십니다. 새로운 명령을 내려주셔서 우리에게 살아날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이길 길을 열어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문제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고 그리고 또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셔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말씀 가운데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의 날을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한 번 더 우리 고백해 볼까요? 은혜의 날을 주시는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 오늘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셨고, 어, 오늘 말씀을 보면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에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의 날을 열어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문제 가운데 이겨낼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가운데 또 은혜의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모든 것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이 우리에게 그 은혜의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이 은혜의 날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어떤 일들이 필요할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십삼 절 말씀에 한번 밑줄 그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해서 준비의 동그라미 한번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에게 이 은혜의 날이 되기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준비가 필요할까요? 우리의 대적이 누구인지 먼저 분별할 그 은혜가 준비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대적은 많은 대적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를 가장 무너뜨리기 원하는 대적이 누가 있을까요?
바로 우리의 원수인 사탄 마귀입니다. 우리 원수 사탄 마귀는 우리가 늘 넘어지기를 원합니다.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도 문제 가운데 넘어지기를 원하고 우리가 무엇보다 영적으로 무너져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 은혜의 자녀에서 멀어져서 진노의 자녀로 변화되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사탄입니다. 우리의 누구가 적인지 알아야 한다면 우리의 사탄이, 마귀가 우리의 대적임을 우리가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준비, 이 은혜의 날 승리하기 위해서는 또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우리의 약점을 우리가 바라보고 보완해야 합니다. 나, 내가 지금 신앙생활에서 내가 하나님을 믿는 길에서 나의 지금 약점이 무엇인지 우리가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약점을 보완하고 나의 약함을 하나님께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면 싸울 준비를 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다 알아도 싸울, 싸울 준비를 하지 않으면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지지 않도록 싸울 준비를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예, 군대에 가면 예, 이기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훈련입니다. 실제 싸움을 하는 것처럼 훈련을 하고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싸울 때에 어, 넘어지지 않고 실수하지 않고 그대로 싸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도 쏴보고 그래서 폭탄도 이렇게 던져보고 그리고 전쟁을 하는 것처럼 실제로 긴급한 상황에서 실수하지 않도록 늘 훈련을 주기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영적으로 또 우리가 삶에서 문제 가운데 쓰러지지 않기 위해서는 믿음의 훈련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훈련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마귀, 사탄 마귀와 싸울 때 우리의 대장 되시는 우리와 우리보다 앞서 싸우시고 승리하시는 주님을 따라서 우리가 붙잡고 따라갈 때 우리는 승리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싸우면 넘어지고 언젠가는 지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적 전쟁 가운데에 하나님을 붙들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면서 나아가면 영원한 힘이시고 승리하신 그분을 따라 우리는 지치지 않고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악한 영의 공격, 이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아 우리를 늘 넘어뜨리려 하는 그 악한 영의 공격으로부터 승리하시는 우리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때에 은혜의 날을 주기를 원하시는 군 주님 앞에 우리가 준비하는 자 되어서 그 준비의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에스더서를 보면 그렇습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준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문제의 길, 문제의 날이 닥쳐왔을 때에 은혜로 승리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붙잡고 승리하게 하셨고 기도와 순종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제가 하나님 앞에서 모르드개와 에스더와 같이 준비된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때에 승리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오늘 말씀을 보면 길을 여시는 하나님, 그리고 또 은혜의 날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한 가지 더 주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다 함께 한번 외쳐보실까요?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 십오 절에 보면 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모르드개가 푸른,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관을 쓰고 자색 반, 가는 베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오늘 말씀을 보면 모르드개는 항상 이렇게 성 문 앞에 서서 어, 믿음을 지키며 살아갔습니다. 그 가운데 믿음을 지키다 우리가 말씀을 본 것처럼 어떻게 되죠? 하만을 만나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따르는 길 가운데에 그가 죽을 위기에 처하고 더 나아가서 유다인들이 죽을 위기에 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 모르드개 어려움을 겪고 힘들어했던 모르드개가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게 됩니다. 모든 이들에게 축복받는 인생이 되게 됩니다. 인정받는 인생이 되게 됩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다 손해를 본 모르드개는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르드개처럼 하나님을 믿다가 손해보는 일들이 참 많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믿음을 지키다가 삶에서 또한 개인적으로 손해보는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르드개가 하나님 앞에 손해본 것처럼 우리의 손해본 것들을 다 기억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손해본 것들 그냥 손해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보면 어떻죠? 모르드개를 가장 높은 자로, 존귀한 자로 오늘 하나님은 회복을 시켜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손해보는 것을 주님께서 아시고 주님의 때에 회복을 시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회복을 받고 또 어디서도 우리가 가장 회복을 받을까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이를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회복받는 백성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회복시켜 주시고 갚아주기를 원하시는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갚아주시는 은혜가 넘쳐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가운데 오늘 모르드개의 삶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흰 옷을 입고 큰 관을, 관을, 금관을 쓰게 되었고 더 나아가서 어떤 회복이 있게 되었냐면 십육 절 말씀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영광의 마음, 그리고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때에 우리의 삶과 우리 영혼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과 영광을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 마음 가운데 요즘 나의 삶의 문제로 인해서 슬프고 낙심한 마음이 있었습니까? 낙담하고 아픈 마음들이 있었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몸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슬픔이 기쁨으로, 아픔이 회복으로, 우리의 영혼 가운데 기쁨과 존귀함과 영광만이 넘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십칠 절에 어떠한 회복이 있습니까? 마지막, 마지막 줄 한번 보시겠습니다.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아멘. 바로 하나님을 모르던 자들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돌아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믿는 자들로 회복시켜 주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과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회복시켜 주셔서 유다인 되는 자, 하나님을 아는 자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로 변화시키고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모르는 자들이 우리의 가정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 주님을 모르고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 우리 주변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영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회복되는 하루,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오늘 세 가지 나타나신 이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는 하나님, 은혜의 날을 주시는 하나님, 회복시키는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우리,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가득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길을 열어주시고 은혜의 날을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더욱더 주님만을 의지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새벽 시간을 구별하여 깨운 만큼 우리가 더욱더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모르드개와 에스더처럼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달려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말씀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자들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문제로 인하여 아픈 마음으로 인하여 길을 잃어버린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길을 열어 주옵소서. 또 오늘 은혜가 필요한 자들이 있습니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또 오늘 회복이 필요한 자들이 있습니까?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은혜를 돌리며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또한 영적 전쟁으로부터 승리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하루 기도함으로 달려나아가 하나님만을 붙잡고 승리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날마다 지켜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 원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의지하여 또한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놓고 또 중보 기도 제목을 놓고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주여 세 번 다 함께 부르시고 우리 믿음으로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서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이 시간 달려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 믿음으로 달려나아가오니 성령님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나의 삶 가운데 길을 열어주옵소서. 하나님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여 나아가는 성도들 원합니다. 성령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가운데 우리가 기도함으로 주님만을 붙잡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 또한 되게 하여 주셔서 지치지 않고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길을 열어주기를 원하시는 주님께서 마음껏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을 이겨내고 승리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하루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열어주옵시고 하나님 회복시켜 주옵시고 은혜를 내려주셔서 부족함 없는 하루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기쁨과 감사함만이 넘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하나님의 능력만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 새벽 기도할 때 하나님 힘 더하여 주시고 능력 더하여 주셔서 기도의 줄을 내려주옵시고 우리가 그 기도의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능력의 시간, 기도의 즐거움을 알아가는 기쁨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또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많은 성도님들을 위하여 또한 아버지 하나님 선교지와 아버지 하나님 많은 목회자들을 위하여 그리스도 리더들을 위하여 또한 기도하며 달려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 가운데 일어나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복음과 능력을 증거하는 말씀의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기쁨 되는 우리 성도님들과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담임 목사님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마음껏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로 더욱더 달려나아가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